네, 안녕하세요. 미리팀의 대표 이우현입니다. 저희 미리팀은 현재 빵람회라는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으며, 빵람회는 지역민들에게 홍보를 원하는 지역 소상공인들의 매장의 니즈와 지역 이민들에게 자신들의 작품들을 전시하고 홍보할 수 있는 것을 원하는 지역 예술가분들의 니즈를 파악하여서 두 그룹의 상생을 목표로 하는 전시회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빵람회를 통해 저희는 총 여섯 군데 매장들과 컨택을 하였고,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여섯 군데의 매장이 홍보가 잘 되어서 매출이 증진되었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지역 예술가분들이 또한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본인들의 작품 세계를 조금 더 다각할 수 있, 있다는 소리를 들었고, 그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조금 더 이런 전시회를 더 다각해서 크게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 빵람회를 기획 전시하며 저희들의 상상이나 이런 것들을 현실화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, 또한 지역 예술가분들이 저희 쪽에 더 많은 컨택을 주셔서 앞으로 이러한 활동들을 조금 더 크고 다각화하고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저희도 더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